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2월달 공지가 떴어요. 2월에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에 대하여 해갖고 2월달에 이제 오픈할 컨텐츠들에 대해서 소개하는 공지가 떴습니다. 지금 현재 뭐 이제 12시에 새롭게 바뀌는데, 마스터리그가 11시 59분까지 진행되죠. 저는 지금 20만 좀 넘었어요. 일단 여기서 멈췄는데 어차피 더 해봤자 <laughs> 의미는 없을 것 같아서 20만에 멈췄는데, 이것도 뭐 조금씩 진행하다 보면 20만 정도까지는 넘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2월에 이제 오픈되는 컨텐츠들을 좀 보면 이따가 12시부터 이제 아마 이 영상은 12시 넘어서 올라갈 것 같기는 한데 크로스 건담 후반부가 오픈을 합니다. 그러면서 신규 픽업 유닛도 등장을 하거든요. 건담 DX, 그 다음 가로드란, 그 다음에 건담 버사고 체스트 브레이크, 샤기아 프로스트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자밀리트 프리덴 2가 등장을 해요. 요번에는 한정 유닛이 건담 DX고 버사고 체스트 브레이크는 일반 픽업 유닛으로 등장을 하거든요. 능력은 좀 이따가 이제 나와보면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, 요번에 나오는 자밀리트 앤 프리덴 2는 기동신세계 건담 크로스 시리즈의 유닛이 20% 상승하고요. 그 다음 프리덴 태그와 기동신세계 건담 크로스 시리즈를 둘 다 보유한 유닛은 모든 스탯이 30% 상승해요. 그 다음 서포트 스킬로 아군 HP 회복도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요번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리세마라를 하시거나 할 때는 요번에 나오는 한정 유닛들하고 서포터까지 같이 획득을 하신 다음에 개발 유닛으로 나머지 파티 구성을 좀 채워주시면 요 서포터의 효과를 좀 100% 활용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서 메인 스테이지 후반이 추가가 돼요. 그러면서 지금까지는 전반부만 오픈을 했기 때문에 이게 100% 달성이 안 됐는데 이제 후반 추가가 되기 때문에 기동신세계 건담 크로스에 나오는 유닛들이 다 오픈을 합니다. 여기서도 아마 좀 괜찮은 유닛들이 나올 것 같으니까 요거는 이제 나중에 나온 다음에 제가 어떤 유닛들을 좀 개발을 하면 좋을지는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 강적 습격도요, 31일 12시부터 오픈을 해요. 그 다음에 이터널 로드도 건담 크로스 후반부 등장을 하면서 하드하고 익스퍼트 난이도가 추가됩니다. 그 다음에 2월 1일 내일 모레부터 레어 메달 상점에서 SP와 배지가 추가가 돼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상점에 이 G상점, 레어 메달 상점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죠. 이거는 그 뽑기 유닛들을 해체했을 때 얻을 수 있거든요. 근데 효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아무튼 뭐 SR이나 뭐 SSR들 해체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이는데 여기서 SP와 배지가 이제 추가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는 사실 뭐 SP와 칩을 구매하기엔 좀 아깝고 열심히 모으면 저 이제 45만 모으면 UR 유닛 한 개 돌파 재료 얻을 수 있거든요. UR 유닛 한 개 돌파 재료 얻으시는 게 여기선 제일 나아요. 왜냐면 UR 서포터 한 개 돌파 재료는 5천이에요. 이거 5개인데 마스터리그 메달에서는 이게 차이가 1000 차이 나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뭐 5배 차이 나니까 사실 여기서 얻으신다면 요거 한 개 정도 UR 유닛 한 개 돌파 재료를 얻으시는 게 현재까지는 좀 제일 낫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 제네레이션 타워도 2월 2일 12시부터 오픈을 해요. 지난번에 이제 웨스트 이스트 타워였다면 요번에는 이제 웨스트 타워거든요. 그래서 1층부터 15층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보스가 10층으로 나와서 이게 10층까지인 것 같기도 하고 15층까지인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제네레이션 타워도 좀 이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이 갖고 있는 전투 시스템들을 다양하게 활용을 해갖고 클리어를 해야 되는 공략 포인트가 있는 거라 갖고 아마 좀 어려운 난이도 층부터는 제가 공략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요번에는 보석 얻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UR 티파 아딜 캐릭터, 내구형 캐릭터인데 범위 포스가드를 사용할 수 있는 티파 아딜 획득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좀 클리어할 수 있는 데까지는 클리어를 쭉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2월 12일 12시부터 스토리 이벤트 기동전사 건담 시드 어스트레이가 개최가 됩니다. 요번에는 엑스 어스트레이, 그 다음에 하이퍼리온 건담, 프레아 레벨이, 카나드 펄스 이렇게 해갖고 유닛 2개, 캐릭터 2명 얻을 수 있으니까 스토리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쭉 좀 얻어주시는 게 좋아요. 기본 개발 유닛들보다 좀 활용도가 높은 유닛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스토리 이벤트에서도 얻을 수 있는 애들은 좀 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2월 달에도 마스터리그가 개최가 돼요. 그러니까 마스터리그는 사실 한 달에 한 번꼴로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보상을 제일 좀 많이 <laughs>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이라서 최대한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. 15만 노리고선 일단 목표로 해주시다 보면 두 번에 한 번씩은 유닛 한 개 돌파 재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들이나 소과금 유저들이라면 특히나 마스터리그는 꼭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다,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일단 현재 공개된 사항은 여기까지예요. 그리고 이따 12시에 요게 이제 추가가 되기 때문에 요게 추가된 다음에 이제 유닛 평가라든지 아니면 개발 추천 유닛들 그런 것들은 제가 다음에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